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 열네 개! 오예! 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변신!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해루남입니다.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이렇게 바다가 얼었습니다. 이런 날 제가 바지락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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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 아니야? 우리 장모님의 특명 요걸 또 준비해 주셨네요. 여기다가 또 망까지 망까지 준비해 주셨어요. 여기에 만통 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영하 십 도에 만통 가자! 바지락! 베티님께서 지금 아, 모든 장비를 다 풀 세팅을 하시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만세!
<laughs>
해루질은 장비빨입니다.
자, 영하 십 도에 바지락을 캐러 왔습니다. 와, 이거 진짜 말도 안 된다 진짜. 자, 나오죠? 나옵니다. 바지락이 나와요. 자, 바지락이 나옵니다, 여러분. 바지락이 나와요. 어, 좋아요. 계속 나옵니다. 어, 좋아요. 그러면서 와, 여기 또 바지락 또. 오, 좋아. 바지락이 계속 나옵니다. 자, 바지락. 오케이. 그렇죠. 여기 바지락. 오, 좋다. 사이즈 good. 오, 바지락 사이즈 좋은 거 나온다. 오, 좋아. <laughs> 너무 좋아. 손가락이 부러질 것 같아. 진짜 장난 아니야. 우와. 이거 봐. 바지락은 나와. 바지락은 나오는데 손이 너무 추워. 이런 날, 이런 날 해루질이라니. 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여기 나오잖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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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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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나오잖아요. 장모님이 어, 이렇게 추울지 모르고 바지락을 가, 캐오라고 저한테 이걸, 이걸 선물해, 이걸, 이걸, 이걸 선물해, 선물해줬어. 어, 대부도는 이렇게 긁으시면 돼요. 먼저 긁고. 어, 근데 생각보다 또 긁으니까 안 춥네. 영하 십 도인데. 자, 긁어. 우와, 사이즈 봐. 와, 진짜 크다. 와, 좋아. Good. 요, 제대로, 제대로. 이렇게 호미질하고, 호미질하고, 휘휘 저으면 요렇게, 요렇게. 어, 좋아요. 자, 막 올라와. 좋아. 어이구야, 미쳤다, 이거. 좋아. 우와, 진짜 큰 거 잡았다. 와, 대박. 오, good. 좋다, 좋다. 자, 올라오죠. 여기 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와. 자, 지금 베티님이 이 기술을 모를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 이 기술은 베티님이 와서 아우, 잘 안 잡혀요, 힘들어요 한번 가르쳐 줄게요. 알았죠? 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대박 사건. 대박 사건. 이거, 우와, 이렇게 많이 나온다고? 우와, 아, 이거 봐, 이거 봐. 보이죠, 여러분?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열하나, 열둘. 우와.
자, 여러분 보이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냥 일곱 개가 많이 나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자, 오케이. 자, 계속 나와. 야, 이런 식으로 하면 금방 만통 차겠다. 와. 기술을 전수해 드릴까요?
말씀해 보시죠.
자, 몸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흐트러! 조개야 올라와라! 조개야 올라와라! 파도를 쳐라 조개야! 아, 파도를 치는 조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 열네 개! 오예! 이렇게 긁어! 자, 한번 긁고! 자, 긁고! 긁고! 자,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긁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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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상태에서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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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개야 나와라! 조개야 나와라! 자, 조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열하나, 열두 개, 열세, 열네 개. <laughs> 열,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아우, 뭐 조개가, <laughs> 야, 조개가 뒤로 엄청 나가 있어요, 여러분. 와, 장난 아닙니다. 와, 영하 십 도를 이겨내는 이, 이 조개 바지락, 와, 장난 아닙니다. 태극권을 제가 그냥 배운 게 아니죠, 여러분. 바다에서 태극권을 배웠습니다, 여러분. 자, 삼십 분 만에 만통 채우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자, 자, 다시 한번 태극권, 으아, 으아. 여기 다 조개, 다 조개, 이만큼. 와. 자, 여러분, 배팅님이 개가 됐습니다. <laughs> 여기, 여기 다, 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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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 어디 어디.
다, 다, 다. 자, 배팅님의 신기술.
우와, 이거 진짜 크다.
어우, 사이즈 좋은 거, good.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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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다 올려버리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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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도 많이 있어요, 아직 앞에도.
우리가 막 그냥 굴러 나옵니다.
자, 기술 전수, 기술 전수. 아.
자,
자, 자, 이제 주워봐요. 와, 역시.
많이 나왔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그만 셋!
와, 여기 앞에도. 와, 이것도 진짜 크다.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아, 그만 세, 그만 세, 그만 세. 스물여덟, 스물아홉, 그만 세, 남아서 계속. 서른 개. 와, 한 큐에 서른 개, 한 큐에 서른 개. 대박, 대박. <laughs> 자, 여러분, 여러분 즐거운 해루질이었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바다의 신 베티님 방댕이를 보면서 빠이빠이 빠이빠이. <laughs> 여러분, 저는 만통을 채워서 갑니다. 장모님 사랑합니다.
야, 이, 이 얼음밭에서 고르는 소래, 와, 대박이다, 진짜.
뭐야, 알래스카야? <laughs> 예. 와, 장난 아니다. 와, 아, 아, 눈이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 우렁 쌈밥집에 왔습니다. 야, 버스 지나가지 마! 자, 여기 바보가 지금 바보짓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먹으러 들어가시죠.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가자. 여러분, 베티님과 함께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우렁 쌈밥.
여러분, 우리 해루남님과 맛있게 이제 이걸 먹도록 할게요.
밥은
와, 해루질 너무 추웠어, 해루질.
<laughs> 와,
밥 하나 얘는 그냥 드시는 것도 괜찮지만 좀 더 많이, 우리가 좀 바빠서 여기는 가시가 있으니까 발라 드시고 이 밑으로 이렇게 김을 하나 놓고 황태를 하나 얹어서 파절임.
아, 파절임.
그냥 드시는 것보다 이렇게 드시는 게 더 맛있어요.
우와, 대박.